세 번째 무형 문화재인가요? 줄다리기, 줄다리기. 아까 지금 인간탑 첫 번째 맞아? 카스텔 두 번째 리치타르 생강빵 세 번째 줄다리기라고. Tugging rituals and games. 줄다리기 의식과 게임이야. 줄다리기는 has long 오랫동안 has been practiced 행해져 왔다. 현재 완료 수동태라고. 맞아? 현재 완료 수동태라고. 지금 이게 현재 완료죠. has 피피가. 근데 이건 뭐야? 그 다음에 이건 뭐냐? 수동태죠. 오랫동안 행해져 왔다고. 줄다리기가 오랫동안 행해져 왔다고. 이게 반드시 뭐가 박혀 있어야 돼? 여기 been이 있어야죠. 만약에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되냐? has practiced는 뭔 말이야? 능동이야. 줄다리기가 행해왔다라는 뜻이 돼버린다고. 오케이? 반드시 여기 뭐가 있어야 돼? been이 있어야 한다고. 줄다리기가 오랫동안 행해져 왔다고. As a kind of ritual, 일종의 의식으로서 행해져 왔대. In many agricultural regions across Asia. 아시아를 가로지르는 그런 농업 지역, 많은 농업 지역에서 일종의 의식으로서 행해져 왔대. 뭐가? 줄다리기가. The way 그 방식은 the ritual is performed. 그 의식이 행해지는 방식은 여기서부터까지가 지금 뭐하고 있대? 앞에 있는 방식을 꾸미고 있대. 어떻게? 아직도 모르겠냐? 뒷문장이 완전하네. 의식이 행해진다. 뒷문장이 완전해. 힌트가 뭐야? The way야. The way how. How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The way how 같이 써 있으면 안 된다고. 아까 이야기했잖아. The way how 하면 안 된다고요. 같이 있으면 안 된다고. 둘 중에 하나만 써야 한다고. 그러니까 의식이 행해지는 그 방식은 이게 주어. Varies 뭐하대? 다양해. From place to place. 장소에서부터 장소까지. 뭔 말이야? 지역에 따라서 장소마다 다양하다. 캄보디아에서 그 의식은 수반한대요. 뭘 포함하다? 수반하다. 뭐를? 남자들이 줄다리는 거래. Against women. 여성들과 대항해서 여성들을 상대로 남자들이 줄다리는 것을 수반한다고. 뭔 말하고 싶냐면 지금 이게 동사고 이게 뭐야? 목적어야. 무슨 목적어? 동명사 목적어야. 동명사, 동명사 목적어니까 그 앞에 뭐가 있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동명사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라. 그러니까 해석 어떻게 해야 돼? 그 의식은 수반한다. 남자들이 남자들이 여성과 대항해서 줄다리는 것을 수반한다. 됐냐? It takes place. 그것은 뭐 안 돼? 열린대요. 아까 지금 나왔던 거죠. 자동사로. 뭐 하면 안 돼? 수동태 하면 안 된다고. Is taken place, is taken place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아까 썼잖아.
자동사이기 때문에 is take place 이거 하면 안 된다고. 쓸 수가 없다고요. 그 의식, 줄다리기 의식이 열린대 during the next, uh, during the New Year holidays in April. <clears throat> In the open space of Buddhist temple or a village center. 그것은 열린다. 새해 휴일 기간 동안에 사월에 열린대요. 근데 어디에서? 어디에서 열려? 탁 트인 공간에, 즉 공터에서 열린대요. 근데 그 공터가 뭐냐면 Buddhist temple or village center래요. 그러니까 불교 사원이나 마을 제당의 그런 공터에서 사월달 휴일 기간, 새해 휴일 기간 동안에 열린다고. 그 줄다리기 의식이. 그 다음 뭐야? 방금 어디냐? 캄보디아였죠. 이번엔 뭐야? 필리핀이야. 필리핀에서는 그 푸누크라는 게 is held, 열린대요. 이 푸누크가 뭐냐? 당연히 줄다리기죠. 줄다리기라고. 줄다리기가 열려요. In the 하파오 River. 하파오 강에서 열린대요. 근데 거기에서 관계부사. 근데 그 하파오 강에서 거기에서 사람들이 tug young trees, 어린 나무를 당긴대요. 그 강가에서 어린 나무를 당긴대. 어린 나무를 당겨요. 관계부사라고 이거. 그 강가 선행사가 하파오 강. 거기에서 뒷문장 완전. 사람들은 당긴다. 어린 나무를 당겨요. 근데 어떤 나무냐면 that are tightly bundled래요. 그러니까 bundle이라는 게 묶다니까 be p p 수동태 묶여지는 거예요. 단단하게 묶여진 어린 나무래요. 근데 뭘로? With vines. 덩굴로. 덩굴로 단단하게 묶여져 있는 나무고, 아직 안 끝났어요. 그리고 뭐 한 거야? 지금 이거 be p p 수동태죠. 이게 좀 동사 일 번. 그 다음에 이게 뭐야? 또 be p p 수동태라고. 이게 동사 이 번. 뭐한데? 갈고리가 걸어져 있대요. 갈고리로 걸려져 있대요. 뭐에? To a straw figure in the middle. 그 가운데에 <clears throat> 가운데에 짚으로 만든 형상의 갈고리가 걸어져 있는 걸어져 있는 그러한 어린 나무를 당긴다고요. 됐나요? 다시 강가, 하파오 강가에서 사람들은 당겨요. 어린 나무를 당겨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앞에 있는 어린 나무를 꾸며주고 있다고. 근데 그 어린 나무가 뭐냐면 덩굴로 단단하게 묶여있는 어린 나무고, 그 다음 뭐 한다고? 지금 이거 수동태라고. 아, 그러니까 are bundled and are hooked라고요. 오케이? be p p 수동태라고. 갈고리가 걸려져 있는, 갈고리로 걸려 있는 거야. 뭐가? 짚으로 만든 형상이 갈고리로 걸려 있다고. In the middle, 가운데. 됐나요? 그러한 어린 나무를 당깁니다. 이번에 뭐야? 베트남이야. 이번에 베트남에서, 아까 필리핀이고 이번에 베트남에서 대나무 장대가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다. for tugging, 줄다리기를 위해서. 이제 뭐야? 한국 줄다리기에서는 make 만드는 것이 a rice straw rope as well as moving it to a richer site. 지금 이게 주어야. 동명사 주어. 지금 이게 동사죠. 근데 여기 뭐가 있어? B as well as A가 있죠. 해석 뭐부터 해야 돼? 듣고 있냐? A부터 해야죠. A부터 해야 한다고.
A뿐만 아니라 B도야. 어? A뿐만 아니라 B도라고. 그래서 볏짚으로 만든 밧줄을 만 어, 볏짚으로 볏짚으로 만든 밧줄을 만드는 거. 근데 기다려봐. 근데 그 밧줄을 의식 장소로 옮기는 거, 이동시키는 거. 이게 뭐돼? is part 일부분이래. of the tradition. 그 전통의 일부분이라고. 볏짚으로 만든 거, 밧줄 만들기 하고 그 밧줄을 의식 장소로 이동시킨 거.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가 뭐 한다고? 전통의 일부분이라고. 됐어요? 지금 봐봐. 볏짚으로 만든 밧줄을 의식적인 장소로 이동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맞아? 야가 뭐냐? 야가 A죠. 어? A라고. 그 다음 이게 뭐냐? 그것을 만드는 것. 이게 뭐냐? B죠. 야가 A고 야가 B라고. 야, 야부터 해석을 한다고. 맞아? 이 it은 뭐야? 이 it은 뭐예요? 이거 볏짚으로 만든 밧줄. 그것을 의식장소로 이동시킨 것뿐만 아니라 볏짚으로 만든 밧줄을 만드는 것이 is part 일부분, 그 전통의 일부분이야. The rope stands for. 어? 중요한 거. Stand는 당연히 서 있다는데 이건 stand for야. 반드시 for가 있어야 돼. 뭔 뜻이야? 상징한다. Stand for라고 for. 무엇을 상징한다. 외워야 돼. 그 밧줄은 상징한다. Dragon을 상징한대요. 용을 상징해. 근데 그 용이 뭐냐면 which is believed to bring rain to the region. 그 용이 뭐 한대? 믿어진대요. 용이 믿는다가 아니라 용이 믿어진다고. be 수동태. 뭐라고 믿어지는 거야? To bring 가져온다고. 비를 어디에? 그 지역에. 그 지역에 비를 가져온다라고 믿어지는 용을 상징한다고. 그 밧줄이. 됐나요? 이건 뭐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죠. 아! 여보세요. 잠깐만. B as well as A에서 수일치는 어디다 시키냐? B에다 시켜요. A뿐만 아니라 B로 해서 초점은 어디로 가? B로 간다고. B가 중요한 점이라고. B가 뭐냐 지금? 동명사 주어라고. 맞아? 그러니까 뭐 써야 돼? is 써야 한다. 일단 뭐 하면 안 돼? are 하지 말라고. 일단 are 하면 안 된다고. 보이냐? 거의 끝났어요. Hug and pray for a good harvest. 풍년이죠. 좋은 수확이라는 건 좋은 수확이라는 건 뭐야? 풍년이라고. 풍년. 풍년을 위한 줄다리기와 기도하기 이거죠. 풍년, 풍작, good harvest. 줄다리기 의식은 아시아에서 줄다리기 의식은 아 mostly held be p 수동태 열린다. 주로 주로 열린다. 주어가 몇 개냐? 주어 몇 개요? 여러 개니까 뭐 써야 돼? Are 써야죠. 집중 좀 해. Is 하면 안 된다고. 수일치.
주로 열려요. By rice farmers. 벼 농사를 짓는 농부들. 쌀 농부니까 <clears throat> 벼농사를 짓는 농부들에 의해서 이 줄다리기 의식이 아시아에서 주로 열린대. 근데 그 농부들은 근데 그 농부들은 컴마 who야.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뭐 하면 안 돼? 컴마 that 하면 안 되죠. 컴마 that 하면 안 된다고. 근데 그 농부들은 wish for 바란대. 충분한 비를 바라고 풍부한 수확을 바랍니다. 이 두 가지를 바란다고. So 그래서 그 의식은 can be regarded. 그 줄다리기 의식이 여겨질 수 있대. be 수동태 여겨질 수 있다. As a form of prayer in the region. 그 지역에서의 그 지역에서는 일종의 한 형태의 일종의 기도로 기도로 여겨질 수 있다고. 뭐가? 줄다리기가. 됐나? Pray는 기도하다라는 뜻이야. 듣고 있냐? Pray는 뭐라고? 기도하다라고. 동사라 이 말이야. 동사. Pray는 기도하다. Prayer는 뭐야? 기도라는 명사라고. 심심해서 꺼놓은 게 아니죠. 반드시 prayer 해야 한다고. Pray 하면 안 된다고요. 그건 동사라고. 나는 명사라고 지금. 오케이? 그 의식들은 그 의식들이야. 대명사 무시하지 말라고. 그 의식들은 또한 뭐한대? Perform 행해진다. As a way 방법으로서 행해진다. 어떤 방법이야? Of expression. 다시 of expressing their appreciation for good harvest. 풍작이라고. 풍작. 좋은 수확이라는 건 풍작을 위한, 풍작에 대한 그들의 감사를 표현하는 그런 방식으로 수행된다고요. 그 의식이. 잠깐만. 여기서 이 대명사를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이 they는 지금 뭐냐? 의식이죠. 의식들이 행해진다고. 의식들은 또한 행해진다. 방법으로 표현하고. 이 their는 누구냐고. 그들의 감사, 풍작에 대한 풍작에 대한 그들의 감사함을 표현하는 그런 방법으로 행해진다고. 맞아? 이 그들은 누구냐고. 나죠. 표시 다 해놨어. 이건 농부라고요. 오케이? 의식이 아니라고. Ritual이 아니라고요, 이거. There's no intentional competitive element inherent in the rituals. There's는 있다는데 no니까 없대요. There's no 없어. 뭐가 없대? 의도적인 경쟁적 요소가 없대요. Inherent 내재된 어디에? 그 의식에, 줄다리기 의식에 내재되어 있는 의도적인 경쟁적인 요소가 있다, 없다? 없다고. 경쟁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줄다리기에서 이기려고 발악하지 않는다고. 경쟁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Inherent 이 단어 쓸 수 있어야 돼. 듣고 있냐? 이 단어 쓸 수 있어야 한다고. Inherent 내재된 형용사.
이 형용사가 왜 뒤에 있는 거야? 선생님, 그냥 긍정적인 뭐 inherent element 또는 의도적인 inherent competitive element 하면 안 되나요? 앞에서 앞에서 꾸미면 안 돼? 이게 덩어리야, 한 덩어리야. 이게 내재되어 있다는 게 어디 어디에 내재된 거죠? 어? 그 의식에 그 의식에 내재된 거라고. 그러니까 형용사하고 이 전치사구가 지금 뭐야? 한 의미를 이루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분리시킬 수가 없어요. 반대 뒤에서 꾸며야 한다고. 오케이? Winning or losing, 승리 또는 패배는 is not emphasized. 강조된다, 안 된다? 강조된다. 강조되지 않는다고요. 강조되지 않아. 이거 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오케이? A와 B는 수일치 어디다 시켜요? A or B는 수일치 어디다 시켜? 여기다 시킨다고. B에다 시킨다고. are 쓰지 마라 이 말이야. are 쓰지 말라고. While preparing for the rituals and performing them. 이 과의 문법이야. 마지막 문제. 이 과의 문법이라고. 이 선생님, 이 과의 문법이 뭔데요? 아까 말했잖아. 접속사 뒤에는 반드시 뭐 나와야 돼? 이 while은 백 퍼센트 뭐야? 접속사야. <clears throat> 근데 뭐 나왔냐? 현재 분사. ing 나왔다고. and 또 ing 나왔다고. 현재 분사 일 번, 현재 분사 이 번이야. 왜 현재 분사를 썼냐 이 말이야. 우린 뭘 찾아야 돼? 주어를 찾아야 한다고, 주어. 지금 대명사 주어하고 비동사가 생략돼 있어요. 말했잖아. 대명사 주어하고 비동사가 생략됐다고. 그럼 이 they는 지금 누구야? 표시해놨어. 이 they는 누구냐? 참가자들이죠. 사람들이라고. 주절의 주어를 갖고 오면 된다니까. 주절의 주어를 여기로 갖고 오면 된다고. 알겠어? 그럼 참가자들이 참가자들이 의식을 준비한다. 그리고 참가자들이 그 의식을 수행한다 이 말이야. 맞아? 능동이라고. 참가자가 의식을 준비하고 수행한다고요. 능동이라고. 그러니까 뭐 써야 돼? ing 써야 한다고. 시험 문제가 뭐냐? 시험 문제가 뭐예요? 피피 쓰면 안 된다고요. prepared 하면 안 된다고. prepared 하면 안 된다고. performed 하면 안 된다고. 근데 게다가 이 뒤에 뭐가 있어? 목적어가 존재합니다. 여보세요. 여기 목적어가 있고 여기 목적어가 있다고. 피피를 쓸 수가 없다고요. 삼형식 동사야. 삼형식 동사에서 ing를 쓸래 피피를 쓸래 이거야. ing는 뒤에 명사, 목적어가 있어야 돼. 피피는 뭐야? 뒤에 명사, 목적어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ing 쓰고 싶으면 뒤에 명사, 목적어가 있어야 되고 피피를 쓰고 싶어? 그럼 있으면 안 된다고. 봐봐. 이 뒤에 뭐가 있냐고. 명사가 있다고요. 명사가 있으니까 ing 써야 한다고. 여기도 뭐야? 수행한다 그것들을. 이 뒤에 뭐야? 명사가 있다고요. 뭐야? ing 써야 한다고.
다시 뭐 하는 동안에? 그 의식을, 줄다리기 의식을 준비한 동안에, 그리고 그 의식들, 줄다리기 의식을 수행하는 동안에 참가자들은 realize, 깨닫는다. 뭘 깨달아? 그 중요성을 깨닫는데요. Solitary, solidarity, 단결, cooperation, 협력, 그 다음에 이 harmony, 조화로움 의 중요성을 깨닫는데요. 뭐 사이에서? Among community members. 공동체 구성원 사이에서의 단결과 협력과 조화로움의 그런 중요성을 뭐하게 된다고? 깨닫게 된다고. 줄다리기 준비하면서, 줄다리기를 수행하면서. 됐나요? 이런 건 쓸 수 있어야 돼. Solidarity, 단결. 이건 다 알죠. 이건 다 알고. 이거 쓸 수 있어야 한다고. 지금 써요. 밑에다 쓰라고. 공간 많으니까 써봐요. Solidarity, 단결.